안녕하세요. 청춘스낵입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좋아요는 사랑. 안녕하세요. 청춘스낵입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지원 대상과 지급금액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전해드리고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신청 기간과 신청 방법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로자녀장려금은 근로자와 사업자 그리고 종교인 중 소득이 적어서 생활이 어려운 가구 대상으로 정부에서 지원하는 지원금인데요. 정부에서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설 연휴 전에 조기 지급을 한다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에서 십일월에 신청한 기한 후 신청자에 한해서 조기 지급 예정인데요. 기한 후 신청자분들은 신청 금액에서 십 퍼센트를 차감하게 되어 있습니다. 단독 가구 최대 백삼십오만 원, 호벌이 가구 최대 이백삼십사만 원, 맞벌이 가구 최대 이백칠십만 원 지원 예정인데요. 자녀 장려금의 경우에는 일 인당 최대 육십삼만 원을 지원 예정입니다. 우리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재산 요건이 있는데요. 가구원 모두의 소유재산이 이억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가구원의 재산 합계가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이억 원 미만일 경우 산정액의 오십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우리는 먼저 이천이십일 년 근로장려금의 지원 대상 및 총소득 요건 그리고 지급 금액 관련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단독 가구는 총 급여액이 이천만 원 미만 시 삼만 원에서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지급을 하는데요. 호벌이 가구는 총급여액이 삼천만 원 미만 시 삼만 원에서 최대 이백육십만 원까지 지급을 합니다. 맞벌이 가구는 총급여액이 삼천육백만 원 미만 시 최대 삼백만 원까지 지급을 하는데요. 다음으로 이천이십일 년 자녀 장려금은 십팔 세 미만의 부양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호벌이 가구와 맞벌이 가구의 총급여액이 사천만 원 미만 시 자녀 일 인당 오십에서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을 합니다. 우리가 꼭 놓쳐서는 안 되는 신청 기간이 있는데요. 하반기 신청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신청이 가능하고요. 지급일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입니다.
정기 신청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신청 가능하고요. 지급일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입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점은 기간 외 신청은 유월 이일에서 십이월 일일까지 신청 가능하지만 기간의 신청 시 십 퍼센트 차감한 금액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청 기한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근로자녀 장려금을 우리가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분들에게 안내 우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안내 우편을 못 받으신 분들은 전화와 손택스 앱 그리고 홈택스에서 대상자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 신청은 일오사사에 구구사사를 누르신 후에 안내에 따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집으로 발송된 안내 우편의 개별 인증번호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일오사사에 구구사사를 누른 후 장려금 일 번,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 개인인증번호 입력, 동의하신 후 신청 일 번, 연락처와 계좌번호를 등록하신 후에 신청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성공인데요. 손택스는 앱을 선택하신 후에 근로자녀장려금 신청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손택스 앱을 실행하신 후에 근로장려금 신청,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일곱 자리와 개별 인증번호를 입력하신 후에 연락처와 계좌번호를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온라인 신청이 별도로 있는데요. 국세청 홈택스를 통해서 근로자녀장려금 신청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신청과 제출이란 아이콘이 있습니다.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신청, 간편 신청하기, 신청 요건 확인, 연락처와 계좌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신청하기까지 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안내해드린 대로 진행하셨다면 완전 잘하신 건데요. 지금부터는 우리 통장으로 입금이 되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근로장려금 최대 삼백만 원과 자녀장려금 최대 칠십만 원 지원 사항을 전해드린 청춘 스낵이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